이비에스에서 만나요. 내가 이겼다!
꺼병이네 집에 멈춰선 경찰차.
너희들
도로교통법 제오 조 신호 위반으로 옐로카드 부과합니다.
꺼병이들이 자전거를 타다가 교통신호를 위반했대요.
저희 다 잡혀가는 거예요?
합격증을 받아야만 옐로카드를 없앨 수 있어.
꺼병이들이 다시 자전거를 타기 위해선 안전시험에 통과해야 된대요.
잘했다!
축하.
만세! 전 바로 시험 볼 수 있어요.
교육은 필요 없다 자신만만한 꺼병이들.
출발!
곧바로 교통안전시험에 도전해요.
어, 저게 뭐지?
울퉁불퉁한 도로를 지나가다 그만 꽈당 하고 넘어지는 마지.
마지 탈락.
앞서가는 친구를 무리해서 추월하는 셋째.
셋째 탈락.
신호등을 늦게 발견하는 바람에 정지선을 넘어버린 둘이.
둘이 탈락.
위험해!
게다가 반대 방향으로 주행하다 사고가 날 뻔한 꽁지까지. 꺼병이들은 모두 시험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아쉽다.
과연 꺼병이들은 교통안전수칙을 잘 배우고 다시 자전거를 탈 수 있을까요?
얘들아, 기운내. 교육을 받고 나면 시험을 잘 치를 수 있을 거야.
이비에스에서 만나요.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